네, 이번에는 이진 파일 입출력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이제 file stream 클래스 객체는 우리 이제 파일 객체가 입출력 용도로 둘 다 사용 가능하다고 했죠. 왜냐면 .open이라고 하는 멤버 함수를 통해서 우리가 파일 모드를 지정해 줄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진 파일로 모드를 지정해 줄 수가 있었죠. ios scope 연산자 써주고 binary라고 명시를 해주면 됐었습니다. 그래서 binary 형태로 이제 내가 파일을 입출력하겠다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binary 형태의 파일에 데이터를 입출력할 때는 우리가 그 전에는 텍스트 파일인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해당 우리가 cin, cout 객체와 똑같이 이렇게 해당 객체에서 그대로 입출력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binary 파일인 경우에는 바이트 단위로 데이터가 들어가죠. 예, 그래서 한 번에 몇 바이트 내가 출력하겠다, 한 번에 몇 바이트 읽어오겠다라고 얘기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파일에 출력하는 함수는 write라는 함수를 쓰고 write 함수의 그 매개 변수가 처음에 캐릭터 포인터이고요. 예, 그 다음에 바이트 수예요. 이건 뭐냐면은 요 지정된 그 바이트만큼 여기에서 내용을 출력하겠다라는 거고요. 요거는 이제 읽어오는 거죠. 요 지정된 바이트 수만큼 이쪽으로 read 읽어오세요 라는 거예요. 그래서 binary 파일의 입출력은 바이트 단위로 이제 작업을 해줘야 된다라고 하는 거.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 어떤 학생들이 있냐면 내가 텍스트 파일로 만들어. 그래서 이렇게 출력을 했어요. 그래 놓고는 여기 와서 오픈을 할 때 binary 형태로 열어가지고 읽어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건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면은 바이트 단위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binary 파일은 말 그대로 한 줄에 한 항목이 있다라는 개념이 아니고 몇 바이트가 서로 이제 메워져 있느냐, 그래서 전체적으로 몇 바이트가 이렇게 다 채워져 있는가 여기에 포인트를 두는 거거든요. 텍스트 파일은 한 줄에 뭐 항목이 올 때 뭐 다섯 글자가 올 수도 있고 10글자가 올 수도 있죠. 그러면은 바이트 수대로 읽게 되면은 5바이트, 10바이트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규격이 없죠. 네, 그쵸? 그렇기 때문에 binary 파일 형태로, 그러니까 텍스트 파일을 binary 파일로 읽어온다거나 아니면은 binary 파일로 만들어 놓고 텍스트 파일로 읽어오려고 그래. 그러면 데이터가 제대로 아귀가 맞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텍스트만 가지고 할 때는 어쩔 때 보면은 또 아귀가 맞는 것처럼 보일 수가 있어요. 왜냐면 바이트 단위 문자, 영문자 하나는 한 바이트이기 때문에. 근데 그거는 그 조건에서만 그런 거지 항상 그렇지 않다라는 거. 그래서 binary 파일일 때는 write, read로 입출력을 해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file stream 객체를 이제 FP라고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정수형 배열을 하나 선언을 했네요. 그래서 이렇게 정수형 값을 줬어요. 그래 놓고 요 파일 객체를 .open 한 다음에 이제 sample.txt라는 파일로 열었습니다. 그랬는데 여기에 이 파일 모드를 뭐라고 줬냐면 out, 출력을 해주는 거죠. 어떻게? binary 형태로 이진 파일로 출력을 해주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fp.write 출력을 하라고 그랬어요. 그쵸? 그런데 여기 fwrite, write라고 하는 요 멤버 함수는 캐릭터 포인터로 와야 돼요. 그쵸? 근데 우리가 지금 스코어라고 하는 정수값을 출력을 할 거거든요. 캐릭터 포인터니까 주소죠. 스코어는 배열의 이름이니까 주소죠. 그쵸? 그래서 얘를 일시적으로 형변환을 시켰어요. 캐릭터 포인터로. 그리고 몇 바이트를 출력할 거냐면 20바이트를 출력하라고 했어요. 스코어라는 이름으로 5개의 방을 잡았으니까 얘는 지금 4바이트짜리가 5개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총 20바이트죠. 그래서 20바이트를 다 출력해달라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실행을 해보면은 15번이었죠. 15번, 13 제거하고 15번에 와서 보면은요. 이렇게 file stream 객체 만든 다음에 sample.txt 이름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거를 이제 txt 하니까 마치 확장자가 txt면 무조건 텍스트 파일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거는 그냥 사용자한테 보여주기 편하려고 하는 거예요. 예, bin 이렇게 적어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어떤 형태대로 해도 뭐 중요한 것은 모드가 무엇이냐라는 거예요. 텍스트 모드가 아닌 binary 모드이기 때문에 이진 파일로 만들어집니다. 컴파일하고 실행 파일을 만들게 되면은 파일에 출력이 됐어요. 계속하려면 아무 키나 누르시오 라고 돼 있죠. 예, 내용을 지금 볼 수가 없는 거죠. sample.txt가 만들어져 있어야겠죠. 여기 봤더니요. sample. 아, 제가 bin으로 바꿨죠. 그래서 bin 파일이라고 해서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파일을 이렇게 일로 한번 읽어왔습니다. 읽어오게 되면은 아, 이게 지금 제가 Express 버전이라서 네, 이거는 Professional에 가서 읽어와야 되는데 이거를 이제 메모장에서 한번 읽어와 볼까요? 메모장은 텍스트 파일인 경우에는 제대로 보여주죠. 그런데 binary 파일인 경우에는 어떻게 나오는가 한번 확인을 해보자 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긁어오게 되면은 여기 이렇게 나오죠? 근데 봤더니 글자들이 우리가 지금 출력한 내용이 78, 96, 125, 96인데 제대로 보여주지 않죠. 여러분이 요거 Express 버전 아니고 프로페셔널 버전인 경우에는 아까처럼 이렇게 드래그 했을 때 여기에 binary 형태대로 그 바이트 값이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아, binary 형태의 파일로 만들어졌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럼 이제 이 파일을 읽어와서 내용을 출력할 수도 있어야겠죠? 예, 그래서 내용을 이제 읽어와서 출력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in으로 모드를 지정을 했어요. 샘플점 bin으로 이제 우리는 하겠죠. 그래서 fp fail, 파일을 여는데 실패하지 않았어. 그러면 이제 f.read 읽어오라는 거죠. 근데 읽어올 때 내가 정수값을 읽어올 거예요. 자료형은 알고 있어야 돼요. 우리가 binary 파일에 입출력할 때 입출력 포맷을. 그래서 요 스코어의 주소를 줬고 역시 이 주소를 캐릭터 포인터로 일시적으로 형변환을 시켜줬죠. 왜냐하면 우리 앞에서 본 것처럼 read의 첫 번째 매개 변수가 캐릭터 포인터였거든. 그래서 주소를 이렇게 바꿔주시고요. 주소 지정 연산자 써서 일시적인 형변환 시켜줘서 4바이트 읽어와라 라는 거죠. 그래서 FP가 EOF가 아니면 화면에 출력을 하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번 요 칸 지정해 주는 거 하려고 이렇게 헤더 파일 포함시켰고요. 요거는 세 칸으로 출력을 하는데 오른쪽으로 정렬해서 출력해 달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스코어의 값을 출력을 합니다. 언제까지? EOF가 아닐 때, EOF일 때까지 해주는 거죠. EOF가 아니면 반복하는 거니까 다 한 다음에 close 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실제 코드를 한번 16번 파일을 불러와 보면은 16번 파일 이름을 똑같이 여기서도 bin이라고 해줘야겠죠? 그쵸? 그래서 컴파일을 하고 실행 파일 하게 되면은 데이터가, 아이고, 뭘 제가, 저걸 제거를 안 했네요. 그쵸? 15번. 그러니까 이게 화면이, 이거 녹음할 때 화면을 작게 해야 돼서 이렇게 안 보고 했더니, 네. 실행 파일 만들고, 실행하게 되면 제대로 내용을 읽어오고, 세 칸으로 이렇게 출력을 해달라고 했기 때문에 세 칸으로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파일을 binary 형태로 만들게 되면 바이트 단위로 처리를 해주잖아요. 그래서 바이트 단위로 이동할 수 있기 때문에 순차가 아닌 임의 접근 형식을 지원을 해줍니다. 임의 접근 파일은 바로 이제 이진 파일인 경우에 파일 포인터를 바이트 단위로 이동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바이트 단위로 이동을 시킬 때 seek 해가지고 이제 이동을 시켜주는데 우리 P하고 Q라고 이렇게 해놨죠. 이제 지정한 그 위치만큼 이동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런데 P라고 하게 되면은 파일에 출력할 때 파일 포인터를 지정한 위치만큼 이동시켜주는 거고, G는 이제 입력할 때 파일 포인터를 이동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동의 기준은 우리가 이제 모드를 지정을 해준 듯이 이렇게 beginning 하게 되면은 처음 시작 위치서부터 몇 바이트 이동하여라 라는 거고요. 이거는 파일의 마지막 위치에서 거꾸로 올라가는 거고요. 이거는 현재 커서 위치에서부터 몇 바이트 이동하여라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임의 접근 파일 형식을 이용을 하면은 바이너리 형태로 당연히 만들어 놓고요. 이제 파일을 여기서 읽어왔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 아까 그 데이터 파일을 만들었다고 생각을 해보면 아까 지금 5개의 정수값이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요. 그럼 첫 번째 하나를 읽었을 때 78을 읽은 거예요. 여기서 78을 읽었어. 그러면은 78이 출력이 되겠죠. 그쵸? 그 다음에 seek G4라고 했어요. 어디? 현재 커서 위치에서 4바이트 이동하여라 라고 했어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78이 저장되어 있고 4바이트 이동하면은 96을 건너뛰고 100의 시작 위치에 들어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다시 읽었어요. 그럼 여기엔 뭐가 출력이 된다? 예, 100이 출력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진 형태로 하게 되면은 이렇게 바이트를 내가 원하는 위치에다가 갖다 놓을 수 있기 때문에 원하는 위치에 입출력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특정한 어떤 목적을 가지고 만들었을 때 그럴 때 유용하게 쓰일 수가 있습니다. 보통 이제 우리가 일반적인 파일들이 대부분 다 바이너리 파일이잖아요. 그래서 그 바이너리 파일에 보면은 그 파일에 그 형식을 나타내주는 파일 시그니처가 있고 그리고 이제 본문 내용이 들어가는데 뭐 파일 시그니처는 몇 바이트로 되어 있어서 각 바이트의 구조에 처음에는 어떤 내용이 있는가 그런 식으로 이제 바이트별로 그 실제 파일 안에 들어가는 내용이 약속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는 뭐 파일의 응용 프로그램에 뭐 식별자가 있다거나 뭐 파일에 메타 정보들이 들어가 있다거나 그리고 몇 번째 바이트서부터 실제 본문 내용이 들어간다 라는 식으로 요 이제 해당 포맷이 바이트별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럴 때 바이너리 파일로 만들어서 이렇게 지정된 위치로 이동을 하여라 라고 하게 되면은 해당 정보를 읽어올 수 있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거지요. 예, 그래서 우리가 파일 입출력하는 거, 파일 스트림 객체는 파일 입출력을 다, 파일 스트림 클래스는 파일 입출력하는 객체를 모두 다 생성할 수 있고 오픈 멤버 함수에서 파일 모드를 지정해서 쓸 수 있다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바이너리 모드를 했을 때는 read write 멤버 함수를 통해서 입출력을 해야 하고 그 다음에 우리 seek 명령을 이용을 해서 바이너리 파일인 경우에는 원하는 위치로 이동시켜서 작업해 줄 수 있다라고 하는 거 같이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직접 예제 소스도 다 입력해서 실행해 보시는 거 잊지 말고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